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일주일 동안 황상무 수석의 문제라든지 이종섭 대사의 문제를 갖고 여러분이 많은 걱정을 하셨을 텐데 그것이 오늘 전부 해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게 다 끝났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히 이건 봉합이 된다. 결론적으로 제가 이, 삼 일 전부터 말씀드린 부분이 정확하게 오늘 정리가 됐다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이 뭐 제가 시사하는 걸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운명 공동체다. 그렇게 해야 폭주하는 이재명 사당을 그리고 통진당 종북 세력을 막을 수가 있고, 종북 세력들이 통진당 후신이죠. 이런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와 가지고 난장판을 만들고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넘어가는 그런 것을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조금만 불협화음만 나면은 이것을 막 대서특필하는 언론, 그리고 이것을 그냥 엮어가지고 이 총선판에 이용하려는 그런 민주당 패거리들, 통진당 후신인 이런 종북 세력들이 한데 똘똘 뭉쳐가지고 거기에다가 조국까지 합세해서 나라를 완전히 개판치려고 하는 이런 느작없는 짓거리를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럴수록 더 뭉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철규 의원이 그 비례대표 순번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한테 이제 어떤 그 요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그 부분도 다 받아들여서 다시 정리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어요. 지금 이제 딱 이십일 일 남았는데 총선이 더 이상 불협화음이 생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 윤 대통령님, 그리고 국민의힘 수뇌부들이 정말 무언가 열심히 지금 봉합을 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다 올인하고 있는데 잘 풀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약간의 불협화음은 오늘 이후로 원상태로 돌아온다. 거기다 이종섭 대사도 이십오 일 날 귀국합니다. 한국에 돌아와요. 그런데 이재명 이 사람은 무슨 도피를 했다는 둥 외국으로 도피시켰다는 둥 대통령이 이렇게 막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다니지 않습니까? 국민이 현혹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상한 양반이 있어요. 한동훈 물러나라. 독식의 욕심이 강하다. 궁정 쿠데타를 일으키고 있다, 한동훈이가. 자, 이렇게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 멘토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이런 느작없는 양반이 어디 있어요? 아니, 가만히 지금 봉합이 잘 되고 있는데 느닷없이 에스엔에스에다가 한동훈 물러나라. 독식의 욕심자다. 궁정 쿠데타를 일으키는 한동훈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써놨어요. 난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 한때는 자기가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 멘토요! 이러고 나와가지고 막 헛소리 짓거리더니 이렇게 또 나는 이런 좌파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수가 될 자격은 절대 없다고 봐요. 이 양반이 신평 변호사라는 분인데 느작없는 짓거리를 해놨더라고. 아니, 지금 오늘 잘 정리가 돼가고 있고 아마 이십오 일 날 이종섭 대사 들어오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철규 의원이 얘기했던 부분, 이것도 한동훈 위원장이 받아들여서 비례대표 순번을 다시 정하겠다. 얘기 끝났어. 그런데 이 사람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한동훈 물러나라? 독식의 욕심자다? 궁정 쿠데타 일으키고 있다? 자기가 무슨 윤석열 대통령 멘토라고 얘기하면서 헛소리 짓거리고 다닐 때는 언제고 지금 또 이렇게 싹 백팔십 도로 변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동훈 위원장을 그냥 쳐내려고 합니까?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한동훈 위원장이 그만둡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느냐면 한동훈 위원장 약발이 거의 끝나버렸다. 신평. 그리고 여권에 닥친 위기의 원인은 누구냐? 한동훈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조국 혁신당 대표 조국이가 정계에 등장하면서 한동훈의 약발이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이 사람은 어디다가 근거를 두고 이런 말을 하는지 정말 참 느작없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요. 그러면서 특히 한 위원장은 독식의 욕심이 많은 사람이다. 그래서 물러나야 한다고 나 신평이는 주장을 한다. 이렇게 들었어요. 엊그저께 자유통일당 전광훈 목사가 한동훈 사퇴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로 이어서 오늘 신평이라는 사람이 한동훈 물러나라. 독식의 욕심자다 라고 말을 해요. 총선 불과 이십여일 앞두고 여론조사상으로 국민의힘이 맥을 못 추고 있다. 아주 그냥 밟아 밟아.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다소 소수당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많다. 소수당으로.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채 피지도 못한 채 꽃샘추위에 시들어버리는 그런 꽃망울이 될 것이다. 아니 이 사람 제정신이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언제는 윤석열 대통령 멘토가 나요. 그래놓고 지금 와서는 시들어버린 꽃망울로 그냥 끝날 것이다. 아주 망언을 해, 망언을. 아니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느냐. 국민의힘 불과 얼마 전인 이월 설날 이후에 가졌던 그 좋던 기세가 갑자기 끊겨버린 데는 무언가 큰 원인이 있다. 그 원인이 뭐냐. 신평 이 사람이 짓거리는 거예요. 조국 대표의 본격적 정계 등장이 선거의 판세를 바꾼 그런 큰 원인이라고 본다. 저는 신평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하는 거 이거 미친 짓거리입니다. 아니 자기가 무슨 정치계의 예언가입니까? 이게 뭔 지랄이래요? 그러면서 조국의 등장으로 야권이 가진 역동성이 부각이 되었고 이재명의 무리한 공천에도 불구하고 그쪽은 참신한 인물들이 대거 등장을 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짓거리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국민의힘은 시스템 공천이라는 미명하에 밋밋하기만 한 아주 무감동 공천이었다. 이것은 한동훈이가 저지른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한동훈 위원장의 약발이 거의 끝나버렸다는 그런 점을 무시할 수는 없다. 피터팬의 동안에다 신데렐라 같은 그런 행운을 거머쥔, 그리고 스타카토 화법으로 똑똑 끊어지는 아주 독특한 화법에 그동안 사람들이 매료가 되었었는데, 사람들은 한국 정치인들 중에 가장 나은 정치적 자산을 가진 조국 대표의 화려한 등장을 보면서 한동훈 위원장에게 가졌던 환상이 다 무너지고 있다. 그러니까 조국이가 한동훈을 짓밟고 올라왔기 때문에 조국이가 승화하고 한동훈은 끝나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비하 발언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 작자가 신평 변호사라는 사람인데요. 그리고 그동안 한 위원장의 독주에 가려졌던 위상이 숙지는 사이에 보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너무나 텅 빈 공간이었다. 한동훈이가 가지고 있던 그 영역 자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이런 코미디 처음 봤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 위원장이 당을 거의 장악을 했고 원맨플래이로 일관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처럼 한동훈이가 가진 독식의 욕심은 끝이 없었다. 우리 헌정사상 총선에서 대통령이 아닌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처럼 절대적이었던 예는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짓거리는데요. 자, 이재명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오늘 보니까 이재명이한테 최고위원이 이런 것도 할 시간이 없다. 모든 권한을 내가 가지고 오겠다. 최고위원이 열지 않아도 내가 저 사람은 민주당에 득이 안 된다 하면 내가 바로 해고시키겠다. 모든 권한을 내가 가지고 온다. 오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최고위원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냥 이재명 일 인 체제로 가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도 있는데 한동훈을 갖다가 독식하는 욕심쟁이, 궁정 쿠데타를 일으키는 한동훈, 더 이상 한동훈은 그 자리에 있지 말아라. 내려와라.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신평이라는 작자가. 이게 뭔 얘기래요? 아니, 그러면서 뭐라고 또 짓거리느냐면 위기의 원인을 알면 그 해결 방법이 떠오르는데 지금이라도 국민의힘의 그 정당법 규정에 맞는 그런 민주적 정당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해서 한 위원장의 전형적 당무 운영을 종식시키고 국민의힘 전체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활기찬 모습을 국민 앞에 보여야 한다. 자, 최소한의 한 위원장은 총괄선대위원장직이라도 내려놓고 이 자리에 국민적 신망과 참신성을 가진 사람이 시급히 새로 들어와야 된다. 그렇게 해라! 아니, 지가 뭔데 지랄이야. 신평. 아, 네가 왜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하냐고. 아니, 이 사람이 국민의힘 뭐 간부예요? 지도부에 있습니까? 아니, 어처구니가 없다는 거예요. 요리조리 눈치 보다가 조국이가 조금 이제 그 어떤 그 인기가 올라오니까 그쪽으로 살짝 붙어가지고 국민의힘을 와해시키려고 하는 이런 정치꾼들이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아수라장이 되는 겁니다.
아니 이런 사람이 어떻게 변호사가 됐는지도 참 그것도 의아합니다. 아니 또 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한동훈 위원장은 당의 어떤 변화 요구에도 절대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한동훈이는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기건 말건 이대로만 끌고 가면 총선 과정에서 축적한 힘으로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 국민의힘 후보로 나오려고 그렇게 정치적 계산을 하고 끝까지 버틸 것이다. 아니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사람이 예언을 해요. 한동훈은 그렇게 할 것이다. 이거 고발감이야, 고발감. 내가 볼 때는. 어떻게 이렇게 인격 모독을 합니까? 이 내장 없는 인간이. 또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한동훈이가 일으킨 지금까지의 소위 궁정 쿠데타가 그 시류를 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모택동과 임표의 사례를 언급하면서 한 위원장은 그 외모와 인상 그리고 성격, 출세의 과정 등 여러 면에서 인표를 많이 닮았다. 인표가 결국 실패했듯이 한 위원장이 과도하고 오만한 독식의 욕심을 삭히지 못하는 한 결국 좌절의 길을 밟을 것으로 나는 아주 장담한다. 신평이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 대통령님의 멘토라고 하면서 헛소리 짓거리고 다니다가 잠잠하게 있다가 느닷없이 선거 이십일 일 남겨놓고 조국을 띄워주면서 한동훈을 이렇게 패대기 칩니까? 사퇴하라고? 독식의 욕심자? 궁정 쿠데타 일으킨 장본인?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게. 이거 꼴불견이지요. 아니 오늘 제가 이 서두에 말씀드렸잖아. 한동훈 위원장이 일단 엊그저께까지 있던 불협화음을 다 봉합을 오늘 정리를 거의 다 끝냈다. 제 생각은 대통령님하고 어제 저녁에 하여튼 무언가 교감이 있었다. 그리고 오늘 또 지금 오후에 대통령실에 들어가실지 안 들어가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또 무언가 어, 교감을 아마 주고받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요 부분을 해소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종섭 대사, 황상무 문제, 그리고 비례대표 순번 요거 오늘 중으로 다 마무리 끝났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렇게 신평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또 갈겨대요. 아니 이런 사람이 어떻게 지금까지 저렇게 버티면서 정치판 변두리에서 헛소리를 해내면서 사는지 정말 참 한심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제 이십일 일 남았습니다. 자, 신평이도 어쨌든 공인입니다. 공인이 이렇게 그냥 말을 무슨 양아치처럼 짓거려대면 언론에 또 기사가 뜹니다. 자, 이래가지고 자기 존재감을 키워서 뭐 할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내용을 보면 조국이를 치켜 세우면서 혹시라도 조국이가 비례대표 줘서 국회 입성을 나오려나? 천만의 말씀 아마나 콩떡이에요. 아이고, 느장 없는 거지요. 대한민국 사월 십일 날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국민의힘 의석 백육십오 석 이상 가지고 와서 입법부에 들어가가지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달라, 새로운 법을 만들어 달라, 그렇게 주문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